샤라라라라라라 샤라라라라라라 함께 해주세요. 샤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샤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사운드 괜찮아요? 샤라라라라라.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치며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이리저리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자, 함께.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한 번 더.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때론 지루하고 외로운 길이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때론 즐거움에 웃음 짓는 나날이었어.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이리저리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한 번 더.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기타 신현태. 예. 행복을 주는 행복을 주는 사람. Oh, oh, oh. 함께 할게요. 샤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샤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여러분, 샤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샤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샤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샤라라라라라. 자, 여러분만 할게요. 샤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더 크게. 샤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샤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샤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마지막. 샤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감사합니다. 저 Walking After You 신현태가 얘야, 이 사람. 신현태가 얘라고. 아까 아 저기 앞에 Walking After 팬들인가 본데, 그죠? 어, 뒤에서 보니까 어, 후드티를 입고 있더라고. 전때 우리 한 달 전인가 인천에서 그때도 오셨었나요? 그때 나한테 뻑 갔지. <laughs> 아, 제가 저 제가 공연 보다가 형 말할 때 제가 워킹 애프터 씨디 샀어요, 여러분. 어, 제 멘트 좀 하고 원래 네 곡 준비했는데 세 곡만 할게요. 그, 어? 뭐라? 아, 아, 이 친구는 제플린 좋아해요. 아, 제플린 다음에 워킹 애프터를 좋아해요. 아, 제가 이 워킹 애프터 유 이 친구들이랑, 어, 이 친구를 안 지는 한 십 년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어, 이제 공연, 공연 마치면 이렇게 같이 소주 잔 한 잔 기울이면서 좀 친해져야 되는데, 저랑 연배 차이도 좀 많이 나고, 근데 제가 워킹 공연을 참 여러 번 봤는데 오늘 너무 사운드도 좋았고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씨디 사고, 여러분 저 뒤에 모비딕 씨디 안 사도 돼! 자, 워킹 애프터 유 씨디 사야 돼. 알겠죠? 아, 워킹 애프터 유 씨디 꼭 사주시고, 아, 오늘 우리 공연을 기획하는 우리 험블 김 대표님도 워킹 애프터 유는 대전에 자주 좀 모셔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저 하- 얘기 하나 해도 돼요?
어, 얘기해.
어, 여기서 그 요 기타 모니터 조금만 올려주세요. 요 기타. 감사합니다.
아, 제, 기, 제 기타 좀 올릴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저희 곡 한 곡 연주하고 약속대로 저 원래 네 곡 준비했는데 세 곡만 할게요. 뒤에 또, 어, 오늘 처음 뵙는 분들 몇 분 나오시는데, 그리고 예레미는 여러분, 예레미 정말 대단한 밴드예요. 굉장한 밴드니까 예레미 박수 많이 주시고, 또 몰라 시나 뭐 여하튼 어, 저희 곡 중에서 잔을 채워라라는 곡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잔을 채워라 나의 친구야, 오늘 하루도 열심히 피곤과 걱정 한 잔의 술로 모두 떨쳐버리고 건배하자. 잔을 높이 들고 우리 함께 노래 부르자. 한 잔은 널 위해, 한 잔은 날 위해, 또 다른 한 잔은 떠난 친구 위해. 신현태! 진심이라면 나의 눈을 위해 하루만이라도 걱정을 버리자. 지금 이 순간 한 잔의 술로 모두 떨쳐버리고 건배하자. 잔을 높이 들고 우리 함께 노래 부르자. 한 잔은 널 위해, 한 잔은 날 위해, 또 다른 한 잔은 떠난 친구 위해. 잔을 높이 들고 우리 함께 노래 부르자. 한 잔은 널 위해, 한 잔은 날 위해, 또 다른 한 잔은 떠난 친구 위해.
저를 함께 해주세요. 공간계 좀 빼라니까. 잔을 높이 들고 우리 함께 노래 부르자. 여러분! 한 잔은 날 위해, 또 다른 한 잔은 떠난 친구 위해. 감사합니다.